그분은 우리와 감정을 나누기를 원하십니다. 그분은 우리와 생각과 열정을 나누기를 원하십니다. 그 소원을 가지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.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으라. 여러분, 명령을 한다는 건 그 사람이 그걸 할 수 있는 능력이 잠재되어 있다는 믿음을 전제로 명령하는 것입니다. 사람은 소에게 영어를 훈련하라고 명하지 않습니다. 밭을 가는 것을 훈련하도록 합니다. 소에게는 영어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. 하나님은요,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의 감정과 통할 수 있는 잠재된 능력이 있다는 걸 아십니다. 여러분 안에 잠재적으로 그리스도의 열정과 교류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걸 아십니다. 여러분, 그것을 위해 지어졌습니다. 여러분은 그리스도와 소통하도록 지어졌습니다. 그리스도와 교류하도록 재창조되었습니다.